자, 오, 이지 모드. 남자는 하드지. 음. 프로. 남자라면 하드지. 뭐야 이거? 음, 그래, 돌을 들고 있었다. 어. 이어, 그림 진짜 잘 그렸다. 뭘로 그린 거야? 그림판으로 한 거야? 음. 스킵해. <laughs> 물총. 자, 아쿠아 스토리. 아니, 아쿠아. 메탈. 어, 패러디. 메탈슬러그 패러디물. <clears throat> 방제를 바꾸겠습니다. 아쿠아 스타일. 아, 뭐야. 아쿠아 스토리. 됐다? 음. 받는 사람 안 나옴. 다행이구만 그럼. 자, 이거 A가 총키라는데, 아, 이거 점프. 어? 오, 이거군. D키가 콩이구나. 오, 뭐야, 어린애. 헐, 야, 이거 이 게임 약간 폭력성이 있군요. 네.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음. 오, 어린 여자아이를 죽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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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근데 약간 렉이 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없애. 이거 터지나? 안 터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 그래, 나무를 타는 거군요. 저리가! 저리가! 어, 울고 있어. 미안. <clears throat> 하지만 난 여기 깨야 돼. 음. 어, 뭐야? 어, 맞았다. 어, 이거 폭탄도 던지는구만. 자식아. 어, 어, 미친. 얘 존나 어렵네. 자, 자, 보자. 울지마. 괜히 마음 약해지잖아. 저리가. 어어어. 안돼. 총. 안돼. 이런. 자, 대통령 쳐봐서 빨리 안 받으면 못 받아요. 왜 안 써져? 아, 범위가 줄어드는구나. 오! 안돼! 산소 부족해! 산소 부족해! 산소. 어. 쓸데없이 <clears throat> 퀄리티도 있네. 음. 오! 오, 산소. 저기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좋아. 안돼, 안돼, 안돼. 아우. 그래. 뭔데? 뭐지? 아니. 어, 이해가 안 가는군요. 부활을 바로 하잖아. 그럼 왜 있는 거야? 어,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죽긴 싫다. 좋아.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 게임이. 좀, 이거 배속을 못하나? 아유, 예. 야, 저기 어떻게. 자, 지나가겠습니다. 헛. 안돼! 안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와우, 됐다. 음. 게임이 참, 아, 어, 어. 자식아, 비켜! 맥주병 어택!
어, 애들이 다 울어. 미친. 울지마. 게임이잖아. 뭐야, 쟤들 왜 이렇게 좀비 같냐? 어! 야, 얘네들 완전 좀비 같잖아. 저리가. 어! 야! 왼쪽 구석에 목숨인가요? 아, 저건가? 난 무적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 자, 헷, 헷, 헷. 오, 이제 성인 나온다. 좋아. 자식아! 오! 헬기야, 헬기, 헬기! 헬기, 헬기, 헬기. 아쿠아 스토리. 아, 아쿠아 스토리가 아니라 이거 뭐지, 이거? 왜 안 죽어, 헬기가? 아! 안 돼! 저 폭탄 세 개! 아니, 폭탄이 없어. 아, 폭탄이 A키가 아닌가? 이거 뭐야? 오, 죽었어. 예! 삼 단총, 삼 단총, 트리플. 덤벼라, 덤벼라. 오, 얘들 뭐야? 얘들 뭐야? 오, 뭐야? 뭐 이상한 거 있다? 음, 뭔가를 먹었군요. 자식아! 파워? 뭐지? 오, 공격력 up인 것 같아. 좋아. 헛, 헛. 덤벼, 덤벼, 덤벼. 다 비켜. 헛! 안 돼! 저거 먹고 싶어. 와, 아, 아, 이제 저격, 저격사야? 저격사? 저격하시네. 음. 간접탑이다연. 뭐가? 뭐가? 아, 근데 이 폭탄이 어디, 뭐지? 폭탄이 A키인데 안 되네. 뭐 폭탄 따위 갖다 버립니다. 어린아이들은 쓰는 거야, 그런 건. 어, 저리가! 아, 개자식. 아, 개자식. 오, 뭐야? 이건? 레이저인가? 오, 레이저다, 레이저. 야, 레이저도 있어. 개쩌는군요. 오, 왜 살아있어? 야, 이 자식아! 어? 헐. 잘못해서 이상한 거 먹었다. 음. 난 그냥 점프 폭탄 세 개를 발사했을 뿐이야. 음. 근데 발사가 안 되네? 야! 아, 밑으로 안 쏴지네, 이게. 그렇군요. 야! 얘들 왜 울고 그래? <clears throat> 그냥 가야지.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되겠군. 좋아. 어! 우와, 얘네 저격사세요? 엄청 잘 쏘네. 아, 야, 이씨. 저리가. 더블 샷. 좋아. 난 더블 샷이 가장 맘에 들어. 더블 샷. 헛. 그분 싫어하는지라. 그래? 오, 야. 이거 두 마리 있으니까 무섭다. 한 마리 있을 땐 진짜 쉬웠는데. 죽어, 죽어, 죽어. 어, 어, 야. <laughs> 미친, 이거 어떻게 피해? 못 피하게 나왔어, 미친. 야. 어, 어, 맞았어? 이런, 맞았는지도 모르겠구만, 이거. 살짝, 헷. 이게 <laughs> 더 어렵잖아. 야, 훨씬 어렵구만, 이거. 뭔가 먹었다. 뭐지? 어쨌든 간에 좋습니다. 트리플. 이거 뭐 죽으면서 하라고 만든 것 같은데, 일부러. 체력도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스토리가 아예 없어. 자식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스토리도 없고.
뭐지 이거? 일단 갑시다. 어, 숨이 막혀. 아니, 물로 갔는데 갑자기 땅이야? 아니, 야, 뭐야 이 사기총은? 이 총알이 커가지고 이거 아니구나. 그래, 통과되는 건 줄 알았지만 아니군요. 아, 예, 예, 아, 에, 어. 야, 이 게임 이해할 수 없다. 어쨌든 재밌긴 하네. 음. 근데 좀 빨랐으면 좋겠어. 자식아! 하. 어? 뭐지 위에? 뭔가 히든 아이템이? 아, 그래. 동전. 이 동전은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일단 다짜고짜 애들 싸우는 게임이군요. 아, 오, 이 새끼 한 방이 아니네. 뭐야 이거 폭탄? 어, 야, 이 자식들이, 자식들아, 자식들아. 어, 어, 뚱돼지, 뚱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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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아, 아래로 쓸 수 있나, 야. 이제 보니까. 야, 야, 자식아. 어, 저격. 아, 야, 엄청 어렵네 이거. 자식아, 핫, 좋습니다. 아니, 아까 왔던 맵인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몹들이 세진 것 같아. 아, 애들이 다 키가 커. 어린아이들 주제에. 어떤 애는 뚱뚱하고. 플래시로 만든 줄. 이거 플래시로 만든 거 아니에요? 그렇군. 뭐야 쟤? 아, 아. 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아, 녀석 세군. 자, 여기 있으면 안 맞지 않나? 아, 이렇게 숨 쉬러 가야 되구나. 어, 뭐야, 맞아. 맞네. 그렇군요. 새로운 걸 알았군. 오, 뭘까 이거? 야, 오, 파워샷? 인 것 같은데? 어, 저리가. 오, 야, 댐지가 장난 아니다. 이거 뭐야? 어, 폭탄! 이야, 총이 폭탄이야. 개쩌는군. 이요! 죽어라! 이야, 대, 개, 개쩌는구만. 어, 저거 먹고 싶어. 저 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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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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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아하, 안 돼. 어, 내 폭탄이, 내 폭탄샷이 사라졌어. 아깝군. 레이저다, 레이저. 죽어. 좋아, 칼질. 먹어, 죽어. 음, 바다로 출발. 자식. 오, 레이저 사기야. 이거 관통샷 아니야? 관통샷. 관통샷인데? 아, 이 녀석들이? 어, 이거 폭탄이다, 폭탄. 저리가. 아, 아닌가? 아니네. 그래. 오! 아, 저 핀 줄 알았네. 아, 선글라스구나. 빨간색. 빨간색 선글라스군요. 자식, 자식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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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얘들 왜 이렇게 무섭냐? 암살자 같아. 야, 얘들 엄청 잘 싸워. <laughs> 엄청 잘 싸워. 야. <clears throat> 주면서 하라고 만든 것 같군요. 아, 앉아서 이렇게 할 수 있네. 근데 달라지는 게 없어. 야, 저리 가. 야, 암살! 암살! 완벽하군. 음. 헛. 헛. 헤드샷, 헤드, 아니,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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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좋았어. 엉덩이 차갑지? 오호. 야, 얘네 발정 났어. 미쳤어. 야, 야, 얘네들 봐봐. 와, 밑으로 나오면 그냥 지옥이다. 지금 빠져주면 그냥 죽으라고 만들었구만.
자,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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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근데 폭탄 진짜 어떻게 쓰는 거야? A키가 폭탄이라고 나와있지만 안되네. 음. 어, 점프 폭탄! 안됨. 점프하면 폭탄 아니군요. 오호, 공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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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업. 자식아, 자식아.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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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야, 야, 얘들아. 아, 얘들아. 아, 얘들아, 얘들아. 자식아. 오, 폭탄, 폭탄. 폭탄. 오, 보스인가? 아니, 미친. 아니, 저 자식이? 저 자식이 어디서 애를 울리고 있어? 음. 어. 야! 뭐야, 저 새끼! 쟤, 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나오는 걔야? 그 뭐더라? 야, 미친, 말도 안 돼. 야, 어, 어. 성이다, 성. 저리가, 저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막 애 먹고 막, 아이, 애 먹, 애, 애, 애. 애를 먹는, 오, 뭐야, 저거. 자, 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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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 와리가리 칼질. 아! 야, 이 자식, 헐크 새끼. 폭탄 있었으면 그냥 순삭이었는데. 와리가리, 와리가리. 오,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병신, 에헤. 나 여기 있는데. 아, 미안. 그니까 어린아이를 왜 먹었어? 어. 아, 아. 저리가, 저리가. 밀격도 있네. 오히려 나한테 좋지. 어, 끝이야? 어, 빡침! 개빡침! 어, 불, 불 됐다. 야, 이 아래쪽을 노려. 성인남선의, 오우씨, 약점이죠? 네. 저리가. 아유, 뭐 하는 거야. 어, 밀격 꺼져. 어, 이야. 음. 오, 이거 꽃게 던졌네. 어. 뭘 던지나 했네. 끝이군. 아니네. 자, 성인남선은 이렇게 아래쪽을 가격하면 쉽게 잡힙니다. 자식, 자식, 자식. 아, 에, 에, 아, 아, 아. 뭐야, 안 죽어? 자, 이 새끼 무슨 핑크빈이세요? 왜 이렇게 죽질 않냐? 뭐야. 끝! 안 죽어! 아니, 아, 패턴이 바뀐 거 보니까, 오, 끝인가? 오, 템! 이야, 요, 이거 봐! 개사기야! 오, 야, 이거 뭐야! 아, 총알 수가 있네. 아, 안 돼! 야, 말도 안 돼. 아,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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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내 아이템들. 원래 인생은 비루하게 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야, 그, 아, 자식, 자식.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어, 기분 탓인가? 모래성으로 들어갔다. 어, 뭐야. 아, 여기가 길인가 아닌가 봐. 여기 올라가야 되겠구만. 이 모래성을. 음. 뭐야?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이야, 탑도 더럽게. 우와! 자식. 자식. 야, 저리가. 야, 쟤 왜 이렇게 암살자 같아? 존나 무서워, 여기 있는 애들.
자, 지나갑니다. 으아, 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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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얘네들 보소. 개무섭네, 진짜. 움직임 봐. 말도 안 돼. 총 쏘는 것도 그렇고, 야, 아, 야, 폭탄 쐈다, 쟤. 어, 물이 차오른다니. 어, 자식, 암살, 암살, 암살. 나이스. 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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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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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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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야, 아니, 이런, 이런. 이럴 수가. 숨도 못 쉬게 해놨다니. 아니, 어디야? 길이 참 미로 같군요. 음. 뭐, 여기가 아닌가? 여기 맞네. 아유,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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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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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우, 이제 나 산소 부족. 음. 어, 뭐야, 이거. 아, 어떻게 가긴 갔다. 어. 빨리 가야 돼. 시간이 없어. 어, 어, 뭐야, 얘. 아, 암살자가 있었다니. 갑자기 하늘에서 막 내려와. 암살자가. 자, 그냥 빨리 지나갑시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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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 어, 야, 트리플, 트리플, 아, 트리플 먹자마자 아주 그냥 이 녀석들이 진짜, 아, 이런, 저가. 자, 이 헬기 빨리 잡아가지고 템 좀 먹자. 헛, 죽지도 않는군요. 오, 얘 뭐야? 세, 신캐 나왔다, 신캐. 저리가. 오, 더블 샷하고 더블 샷을 먹었습니다. 야, 저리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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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Power shot, power shot. 완벽해. 좋아. 좀 빨랐으면 좋겠는데. 음. 헛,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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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저거 버그 있어. 벽이 각, 막 통과될 때가 있어. 어, 자식아. 오, 레이저다. 레이저. 힐템. 살짝? 살짝? 하단, 하단. 아, 미, 아, 이런, 저리가. 자. 야, 이 자식아. 뚱돼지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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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와. 아, 저거, 씨. 총 쏘는 거 저거, 아유. 레이저나 먹읍시다. 스나이퍼인가, 스나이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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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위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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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릿느릿. 아유, 아유, 아유. 파도 치는 거 봐. <clears throat> 이런 데서 파도 치다니. 저리가. 어디서 그냥, 어? 나한테 덤비고 있어. 얘 뭐야? 위샷. 뭐야? 핫? 살짝? 응, 살짝? 아, 저거 왜 먹어? 아, 뭐 칼질이 저렇게 잘해. 살짝? 자식아! 오! 이야, 저 새끼 타이밍 보소. 말도 안 돼, 저거. 자, 이거 먹고. 이거 관통샷인가? 어, 진짜네? 이거 핵사기잖아? 이 게임에서는 이게 진짜 사기템인 것 같은데. 음. 뭐야? 맵이? 이게 끝이군. 관통샷, 관통샷! 어, 살려줘요! 어, 관통샷, 관통샷! 좋아.
이게 사기네. 야, 이거 사기네. 아, 안 된, 관통이 안 되는 데도 있구나. 뭐야, 맵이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아닌 것 같아. 빨리, 절로 가, 절로. 빠르게, 빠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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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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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됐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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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오, 어린아이들아. 아, 이런. 내 레이저 날라갔어. 흑, 미안. <clears throat> 자, 어린애들은 때리면 안 되겠구만, 이거. 물총 갖다가 살짝살짝. 음, 오, 야, 저리가. 야, 야, 얘 칼질이 근데 최고네. 그냥 원킬이네, 칼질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음. 뭐야, 이 단 점프도 있어? 아닌가? 아니네. 있는, 오, 뭐야? 아니, 저거 어떻게 올라가? 자식아! 오, 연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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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샷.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그냥. 어? 연샷, 연샷. 좋아. 연샷, 연샷. 어, 자식아, 자식들아, 자식들아, 자식들아. 이야, 그냥, 어? 파도 오르기. 야, 개쩐다, 이거. 연샷, 연샷, 연샷. 야, 야, 아! 저거 봐, 어떻게 벽을 통과하냐. 총알이, 물총이 말이야, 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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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식아. 전 쳐맞고. 야, 칼질. 칼질 최고네, 그냥. 야, 빨리 갑시다. 어, 시간이 없어. 아이, 뭐야, 어떻게 가냐, 이거. 이거 무조건 물 때문에 죽어야 되잖아, 이거. 젠장. 음, 뭐야. 아, 맵이 오른쪽이 끝이구나, 여기가. 그렇군. 자식아, 칼질. 오, 파워샷. 오, 폭탄! 폭탄, 이 자식아! 아! 오, 와, 내가 죽은 줄 알았어. 이 자식아. 음, 어, 감사. 자식아. 어, 아, 잘못 먹었어. 안 돼. 어, 나의 폭탄이, 무한 폭탄 쓸 수 있었는데. 아깝군. 자식들아, 일단 쏘면서 가는 게 낫습니다. 음, 트리플, 더블. 자식아, 오, 레이저. 레이저 통과샷. 이야, 이거 진짜 사기다. 감사. 자식. 하지만 난 트리플을 먹지. 트리플이 더 간장하잖아. 어. 자, 헛! 칼질. 자식아, 칼질! 어, 안 돼! 아이, 자식. 오, 세이브 포인트인가? 아니구나. 하긴 이 게임에서 세이브 포인트가 어디 있겠어. 갑시다. 헬기, 헬기, 헬기. 탈, 칼질. 좋아. 템 보급 완료. 핫, 핫, 하. 자식. 오, 야, 야. 그래. 칼질 할 수 있나, 이거? 안 되네. 아, 아. 칼질 할 수 있어서는 좋았을 텐데. 아쉽군요. 자식, 자식, 자식. 야, 오지마. 그래. 오, 야, 어! 안 돼, 나 트리플 얻었어. 이거라도 어디야? 왜 안 먹어졌냐? 오, 좋았어. 연샷! 연 트리플. 이야, 개쩐다. 좋아. 더 덤벼, 이 자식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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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칼질도 좋은 역할을 하는, 아! 야, 저 암살자 저거, 씨. 말이 됩니까? 일단 트리플 먹고 갑니다. 음, 피라미드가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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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자식, 네, 야, 오, 파워샷! 다 좆됐어, 다 좆됐어. 다 one kill이야. One kill은 아니군. 자, 하, 하, 에, 에, 칼, 야, 아유, 이런. 오, 야, 이거 존나 좋다. 이거 봐. 개쩔어. 파워샷에다가, 어? 통과샷. 야, 저리 가. 야, 진짜 저거, 이씨. 자, 역시, 아마추어가 만든 티가 딱 나네. 어. 어, 안 돼! 안 돼, 저리 가! 야, 저리 가! 칼질. 칼질. 오, thank you. 칼질. 좋아. <clears throat> 음. 저도 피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야, 같이 죽었어. 동반, 동반, 아야. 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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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 칼질이 최고입니다. 좋아. 음. 뭐야, 어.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래. 올라가기도 힘들군요. 어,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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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 야! 아. 야, 저거 일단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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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칼질, 칼질. 아유, 아유. 음. 한 마리부터 일단 집중 공격. 야, 야, 아, 어, 극혐이야, 진짜. 아, 뭐야, 또 죽었어. 야, 이 게임 진짜 극혐이야. 아유. 죽으면서 해야 되네. 칼질, 칼질, 칼질. 안 된다. 좋아. 음. 순간 아쿠아 스토리라 해서 메이플 팬 게임이 생각났다. 응? 아쿠아 슬러그야, Slug. 어. 내가 아쿠아 스토리라 썼나? 아, 그러네? 야, 나 아쿠아 스토리라고 썼네. 전 얘부터 잡고. 핫. 어. 오, 연샷! 좋았어. 아쿠아 슬러그. 슬러그죠? 됐습니다. 자, 우와, 이거 뭔 핵사기야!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야, 이거 핵사기야! 저리가! 하지, 안 돼! 아, 더블 샷 먹었잖아. 아, 이런, 씨. 아깝다. 아, 이거 핵사기였는데, 아쉽군요. 그, 그래도 이것도 이것만큼, 아, 안 돼. 내 연샷. 된장. 스나이퍼나 쏴야지. 역시 난 스나이퍼. 자, 다음 맵. 보스인가? 어, 개쎄 보여. 얘 뭐야? 그래. 음. 오. 로봇이네, 로봇. 모래로, 아, 뭐야. 팝? <clears throat> 어이, 눈물? 개쎄 보여. 야, 뭐야? 뭐야, 어떻게? 어떻게 때려? 팅팅팅 소리 나네. 야. 얘 잡아. 되네? 야, 칼질, 칼질! 야, 칼질 된다, 칼질 된다! 칼질 된다, 칼질! 아하! 그니까 이 게임이 뭐, 뭐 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아직도 모르겠어. 그냥 따라하긴 따라한 것 같은데, 아! 야, 이건 진짜 못 피하잖아. 저거 어떻게 피해. 난 죽으면서 만든, 하라고 만든 것 같은데. 야, 그렇다고 못 피하게 만들 것까진? 아유씨. 야. 어, 어. 역시 아마추어가 만든 거라서 정말, 아, 정말, 아, 정말, 어이씨. 저리가. 야, 저리가. 아, 뭐하는, 아하. 어허. 점프. 아하. 미친. 너무 어려워. 저리가. 야, 난 너를 때릴 생각이 없어. 점프, 점프. 아. 야, 저거 솔직히 못, 마- 못 피하잖아. 음. 왜 안 죽냐? 음. 내가 만들면 이것만큼 만들 것 같다. 아유. 왜 자신을 과소평가를 하고 있어요? 어. 자신을 과시, 과소평가하지 맙시다. 아이, 야, 이 로봇 치워봐라. 얘야, 꼬매야. 와, 이거 진짜 너무하게 만들었다, 진짜. 자, 와, 와, 여기서 뭔가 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야, 이렇게. 그래서, 아! 야, 이거 진짜 너무 안 된다. 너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아! 죽어! 야, 죽어! 야, 죽어! 야, 죽어! 아, 아, 아. 점프 세 개. 아니, 폭, 폭탄, 폭탄 몰라, 나. 폭탄키 모름. 일단, 때려, 때려. 막 때려. 막 때려봐. 아. 그래. 어, 진짜 더럽게 안 죽, 죽었다! 끝이군. 끝이요? 그렇군요. Get it. 어, 지렸어. 이야, 이거 지렸구만, 이거. 아유. 음. Did you just pee, 아. 마, 아니, 엄마한테 일렸어, 이 나쁜 거지 같은. 야, 이거 반칙이다, 야. 보라 남매. 보라돌이 새끼들. 야. 스토리는 이해가 안 가. 어, 뭐, 끝났어? 야, 겨우 이 탄밖에 없어, 이 탄? 겨우 이 탄밖에 없는데? 야, 끝이네요. 음, 딱 봐도 아마추어가 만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뭔가, 뭔가 허무하다. 아니, 스토리도 없어, 거기다가. <clears throat> 그냥 시작해가지고 물총 갖다 개, 딱 때리니까 끝나. 그래.